근데 보통 이런 식으로 운동하죠. 보통 이런 식으로 운동한단 말이야. 아까처럼 운동하잖아요. 아까처럼 운동하면 내가 안전한 가동 범위라고 생각하는 그 범위에서 운동하는 그 운동조차 근육 조직이랑 다르게 결합 조직을 탄성 조직으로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운동하게 되는 거예요. 템포 트레이닝 잘못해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가동 범위 넘어간 템포로 계속 운동하고 있다. 그러면 계속 운동하면 할수록 어떻게 됩니까? 부분 파열이 계속 일어나죠. 부분 파열 계속 일어나면 어떻게 돼요? 이게요, 퍼포먼스 뚝 떨어져요. 이렇게 한 방에 떨어져요. 인대가 조금 조금씩 찢어지잖아요. 그러면 서서히 가동 범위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어떤 경계치를 딱 넘어가면 가동 범위를 다시는 못 만나게 돼요. 다시는 못 만나. 거기를 돌아갈 수가 없어요. 돌아갈 수가.
이제 양쪽 무릎 연골이 다 파열됐었고 대회 전에 이제 파열됐었는데 대회 준비하는 기간 동안 통증이 엄청 세게 올라왔어요.
네. 아, 그럼 무릎 그 반월판 수술 하셨어요?
예, 양쪽 다 절제하는 수술했어요.
절제했어요?
네. 그 이게 다리 근육통 때문에 아픈 게 아니라 정말 무릎이 아파서.
네. 어떤 부분이 그 부상의 원인이셨다고 생각하세요?
일단 그 이제 선생님께서 강조하시는 복압이랑 체간도 완전히 깨져 있었고, 그러니까 하체 운동 같은 거 하면 둔근이나 햄스트링 이런 데서 제가 힘을 못 받는 거를 저도 느끼고, 그리고 그런 그냥 몸 자체가 그냥 밸런스가 깨졌다라는 생각이.
음, 근데 그게 있어요. 현태님이 경험하신 부상은 복압 유지 능력이 부, 부족하거나 정상 패턴으로 근육을 사용하지 못해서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거는 부상은 어떻게 당한 거예요? 혹시 템포 트레이닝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이제 움직일 때 속도를 인위적으로 조절하는 말씀이시죠?
템포 트레이닝을 왜 해야 되는지는 혹시 알고 계세요?
구체적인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템포 트레이닝의 종류도 있어요. 종류도 있는데 사십 엑스 일 뭐 이렇게 운동을 한다 그러면 내가 운동을 처음 시-, 유지했었을 때 있는 자세에서 사 초 정도 머물렀다가 최대 가동 범위까지 영 초 만에 움직이고 최대 가동 범위에서 쉬, 쉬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처음 동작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어, 네.
이런 거 하잖아요.
네.
이게 이제 템포 트레이닝의 목적을 이제 보면은 이거를 파워 성장을 할 건지 아니면 근비대를 할 건지 아니면 건인대를 강화시킬 건지 지구력 성장할 건지 이렇게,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여기서 이 근비대랑 파워를 하는 이 동작 있잖아요.
어, 네. 네.
이 동작이 다 잘못되면 운동을 하면 할수록 가동 범위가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복압을 잡거나 정상 패턴으로 몸을 사용하는 거 이전에 내가 운동을 하면 할수록 몸이 상해지는 운동법이 있어요. <laughs> 이렇게 말하면 조금 어그로가 끌릴 수가 있는데, 헬스 하시는 분들이 잘못 운동을 하거나 템포를 잘못 가져가게 되면, 다른 부-, 물론 가동 범위에서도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이 템포 트레이닝을 잘못 가져가게 되면 운동을 하면 할수록 가동 범위가 점점 줄는, 점점 줄어드는 현상이 있는데, 그럼 운동 잘못하는 거죠. 운동 잘못하고 있는데 몸이 건강해지려고 하시는 운동인데 헬스인데 그래도 정상 가동 범위에서 움직여도요, 템포 트레이닝을 잘못하면 가동 범위가 점점 줄어들게 돼 있어요. 이 왜 이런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이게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호흡과 복압으로 설명하는 게 지금 유행해서 많은 트레이너들이 복압과 호흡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강조하고 있는데 그게 만사 형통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내 문제에 정확한 답을 만들 수 있는지, 상황 파악을 한 것에 대한 정확한 해결책이 되는지 이걸 봐야 돼요. 그러니까 다른 걸로 이걸 설명하려고 계속하면 핵심을 놓치게 될 수가 있어요.
웨이트 트레이닝이 나쁘다는 거고 바디빌딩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좋지 못한 습관이나 좋지 못한 방법으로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바디빌딩을 하잖아요. 그럼 운동을 하면 할수록 계속 나빠져요. 그러니까 제가 요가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얘기하면 비난이 엄청 받을 수가, 많이 받을 수 있는데, 일단은 이게 있어요. 그 얘를 볼까? 지금 여기 근육을 하나 추가해보면 얘가 이제 근육이 붙죠, 여기에 이렇게. 그럼 근육이 붙으면 여기 내전근 같은 애 붙으면 얘 지금 어디에 골반에 붙어가지고 어디까지 내려오고 있습니까? 대퇴골까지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 요 끝부분 있죠, 요 끝부분.
네.
요 끝부분은 지금 거, 건은 근육이죠. 건은 근육이고, 그 다음에 이 가운데 부분은 근육이고, 이 끝, 끝 말단은 뭐가 있죠? 말단에는 connective tissue라고 해가지고 인대가 붙어 있죠. 그래서 인대를 추가해보면 이렇게 파-, 하얀 것들이 이제 여기 덧붙여지는데, 이런데 얘가 인대란 말이에요. 근데 건과 인대의 특성과 근육의 특성이 달라요. 너무 기본적인 사실인데 이거 이해를 못하면 그 다음 부분에 대한 질문의 답을, 길을 완전히 잊어버려요. 점탄성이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점성과 탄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점성은 뭐죠? 끈적거리는 거죠. 탄성은 뭐죠? 튀어오르는 거죠. 결합 조직은 점탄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사실 말이 돼요? 끈적이면서 튀어오를 수 있어요? 무슨 자리냐? 이상하잖아. elasto vis, viscosity라는 말을 쓰면 점탄성이라는 말이 말이 안 되는 말 아니에요? 근데 결합 조직은 점탄성을 가지고 있다고. 그럼 근육 조직은 점탄성을 가지고 있어요? 안 가지고 있어요. plyometric 운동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결합 조직이 인대가 탄성 가지고 있어서요. 탄성, 그러니까 튀어오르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튀어오르는 힘. 근데 결합 조직은 점성과 탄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 이, 그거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없죠.
예. 그냥 점탄성 성질이 있다.
네, 이게 왜 그런 거냐면 결합 조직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콜라겐으로 돼 있어요. 콜라겐이라는 게 성긴 조직이에요. 성긴 조직. 근데 이 성긴 조직인데 콜라겐 덩어리에다가 양쪽에 장력을 주잖아요. 그러면 장력을 두 가지로 주-, 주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빠르고 강하게 당기고요. 두 번째는 천천히 당기는 거예요. 그러면 빠르게 당겼을 때는 얘가 어-, 근육 조직이, 결합 조직이 어떤 식으로 반응하냐면 확 움츠려드는 형-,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걔가 딱딱해집니다. 그래서 인장 강도는 적어지지만 탄성을 가지고 강성을 가지고 있는 형태가 돼요. 그리고 인대를 양끝단에 잡고 천천히 늘리잖아요. 그럼 콜라겐이 배열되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큰 힘에 저항하는 형태로 변해요. 그게 점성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첫 번째 케이스가 탄성을 가지고 있는 케이스인 거예요. 그래서 운동을 할 때 빠른 회전을 하잖아요. 그럼 탄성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떻게 됩니까? 인장 강도의 부하의 역치가 낮아진다고 그랬죠. 인장 강도의 부하의 역치가 낮아지기 때문에 탄성을 이용할 수 있지만 강한 부하를 줬었을 때 끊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결합 조직은 내가 힘을 어떻게 주냐에 따라서 탄성으로 이용할 수도 있고 점성으로 이용할 수도 있는데, 급격한 방향 전환을 하거나 내가 힘의 배열을 주지 않은 상태에서 빠른 속도로 전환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탄성을 가지고 있는 조직이 돼. 천천히 늘리면 어떻게 돼? 점성을 가지고 있는 조직이 돼. 콜라겐이 배열되고 안 배열되고 따라서. 그런데 탄성을 가지고 있는 상태로 얘를 만들었어. 빠르게 움직였어. 빠르게. 템포 트레이닝을 해서 폭발적으로 움직이는 운동을 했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 지금 어떤 상태예요? 점성을 가지고 있는 상태예요? 탄성을 가지고 있는 상태예요? 탄성을 가지고 있는 상태면 강도가, 인장 강도가 떨어져요? 높아져요? 떨어지죠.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운동할 때 부상을 당할 수 있어요? 없어요?
높아지지. 그러면 계속 부분 파열이 일어나는 거야. 거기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인대가 너무 멀리 아니면 가동 범위가 너무 멀어서 이게 아니라요. 내가 가- 정상 가동 범위 내에 있는 운동인데도요. 탄성, 그러니까 탄성 조직으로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계속 운동하잖아요. 그럼 걔는 어떻게 인장 강도가 줄어든 상태에서 계속 부분 파열을 일어날 수 있는 운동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 예를 보여, 보여드릴게요. 이분을 욕하는 게 아니에요. 이분 욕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분 운동하는 걸 한번 보십시오. 지금 운동, 이, 이 사람 지금 사십, 사십 대 엑스일로 하네. 십 엑스 일로 하죠. 운동을. 십 엑스 일로 하고 있어요. 최대 가동 범위에서 지금 멈춰요? 안 멈춰? 안 멈추죠. 근데 보통 이런 식으로 운동하죠. 그래서 아까처럼 운동하잖아요. 아까처럼 운동하면 내가 안전한 가동 범위라고 생각하는 그 범위에서 운동하는 그 운동조차 근육 조직이랑 다르게 결합 조직을 탄성 조직으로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운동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도가 빠르면 결합 조직에 있는 점탄성 중에서 점성이 아니라 탄성으로 가니까. 근데 속도를 느리게 가져가면 어때요? 콜라겐이 배열되면서 큰 장력 부하에 저항하는 조직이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운동을 하면, 아, 그렇게 운동하지 않으니까. 그러면 내가 운동하면 할수록 템포 트레이닝 잘못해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가동 범위 넘어간 템포를 계속 운동하고 있다. 그러면 계속 운동하면 할수록 어떻게 됩니까? 부분 파열이 계속 일어나죠. 부분 파열 계속 일어나면 어떻게 돼요? 이게요, 퍼포먼스가 뚝 떨어져요. 이렇게 한 방에 떨어져요. 그러니까 내가 인대가 조금 조금씩 찢어지잖아요. 그러면 서서히 가동 범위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어떤 경계치를 딱 넘어가면 가동 범위를 다시는 못 만나게 돼요. 다시는 못 만나. 거기를 돌아갈 수가 없어요. 돌아갈 수가. 그래서 운동을 하면 건강에 도움이 안 되는 방향으로 보디빌딩이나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수 있다. 요가도 마찬가지죠. 요가도 과신전 계속하면 어떻게 됩니까? 다 찢어지지. 그래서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부상을 많이 입으셨던 거는 복압의 문제거나 정상 패턴으로 근육을 사용하는 거나 호흡의 문제가 아니라고 보여지고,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근본적으로 결합 조직에 있는, 그러니까 내가 조절될 수 있는 가동 범위에서 조절될 수 있는 템포 트레이닝을 해야 되는데 조절될 수 없는 가동 범위에서 조절될 수 없는 템포 트레이닝을 했기 때문에 건인대의 부분 파열이 계속 일어났고, 건인대의 부분 파열이 계속 일어남으로 인해서 가동 범위는 점점 줄어들었고, 가동 범위가 점점 줄어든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 몸을 해치게 되니까 저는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정리가 그렇게 돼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보-, 모든 거를 다 복압으로 설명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복압으로 설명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고.